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좋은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흑석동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아파트가 있는데요. 명수대현대와 한강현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단지는 각각 높은 용적률과 재건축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왜 이런 곳이 관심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투자 가치가 있는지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명수대현대 아파트입니다. 흑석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흑석초등학교를 품고 있으며 흑석의 대장 아파트인 아크로리버하임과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반면에 한강현대는 흑석 십일 구역과 가까운 위치에 있고 한강변 뷰와 함께 상권 발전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흑석 십일 구역이 지금 서밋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두 단지는 용적률이 좀 높아요. 명수대현대가 이백사십칠 퍼센트, 한강현대가 이백삼십칠 퍼센트로 재건축이 쉽지 않다는 말들이 많은데, 그래도 최근 기사 보면 안전진단도 통과하고 진행은 뭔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비사업 활성화 정책으로 용적률 상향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도 있고, 특히 명수대현대는 역세권 정비사업 대상이라서 상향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에 명수대현대 팔십사 제곱미터가 현재 매물이 십팔억, 십구억 정도고 한강현대는 십칠억 팔천부터 시작합니다. 흑석동의 프리미엄 입지와 향후 재건축 가능성을 고려하면 비교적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단지 모두 흑석 십일 구역 서밋 완공 이후에 상권 발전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 특히 명수대현대는 흑석역 초역세권이라는 강점이 있어서 아크로리버하임과 함께 흑석의 부촌 이미지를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용적률 문제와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단점으로 지적되는데, 그러나 항상 우리 재건축 아파트 보면 결국엔 다 진행이 되죠. 정부가 역세권 정비사업에 더 많은 혜택을 부여할 가능성이 커지고 흑석의 부동산 시장이 안정적으로 성장 중이라는 점에서 기회 요인이 더 크다고 판단됩니다. 만약 한강뷰와 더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신다면 한강현대를, 그리고 초역세권과 상급 입지를 원하신다면 명수대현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여기 현장을 갔을 때 딱 아파트 단지 아래로 내려와서 바로 한강 산책로 가는 터널이 있거든요. 여기 보고 나서는 계속 우아우아하고 영상을 거의 논스톱으로 육 분, 칠 분 가까이 찍었을 만큼 황홀했습니다. 아마 서울 분들이 부산에 와서 광안대교 보면 이런 힐링감을 느끼는지 그런 생각도 좀 해봤고, 흑석동 전체가 새로운 부촌으로 자리 잡는 만큼 지금이 투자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수대현대, 한강현대 실시간 매물 정보와 전문 상담은 제가 운영하는 광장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정부 정책, 재건축 동향, 그리고 매물 업데이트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가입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매물 관련 문의는 아래 번호로 바로 연락주세요. 딱 맞는 매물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광장방은 그 일반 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월 말에 신청을 막 그 다음 월 초에 입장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